유튜브 친구들 안녕! 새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몰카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원래 이제 일월 일일부터 성민이가 금연을 하기로 저랑 약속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저랑 방금 전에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 금단현상 때문에 손이 뭐 벌벌 떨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바로 담배를 사서 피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성민이가 금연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래 보여도 저는 비흡연자입니다. 그래도 담배 종류는 몇 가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담배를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말보로 레드 하나 주세요.
판매할 수 없습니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십 분쯤 확인.
여기 담배 사왔는 게 있는데요. 요거를 이렇게 까가지고 세네 개 정도 펴는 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숨겨놔야겠다. 여기 넣어놓고 걸리는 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음, 지금부터 몰래카메라를 시작합니다. 성민이! 성민이!
왜?
커피 먹자!
어, 시켜!
아니, 나 휴대폰 충전 중 니 걸로 좀 시켜. 내려와봐, 같이 보게. 양말 벗겨줘.
아이씨.
나 생과일 주스. 랑 치즈케이크랑 좀 시켜놔야 네, 일단 이거 좀 치우고 올게.
귤. 자나. 야, 니 말보로 레드 안 피지? 아, 알았다. 아, 끊어, 끊어. 혜지! 혜지야! 내려와봐.
시켰나?
니. 야, 일어나, 일어나, 앉아봐봐.
왜?
앉아봐봐.
왜?
내한테 거짓말한 거 없나? 없다고? 담배 주웠어. 니 거야?
아!
아! 아! 찢으면 어떡해!
뭐야, 이게 왜 있어, 니한테? 왜 니 거야, 이게?
내 거니까 내 거지.
담배 안 피잖아.
나 원래 담배 폈어.
뭔, 뭔 개소리야.
뭘 개소리야. 나 원래 담배 폈어. 네 앞에서만 잘 안 핀 거지.
안 핀다면서 거짓말하지 마라.
나 담배 핀 지 졸라 오래됐는데?
언제 필까?
초삼.
아씨! 아, 뭔 개소리야. 안 핀다면서, 담배.
나 초삼 때부터 담배 폈는데? 나 졸라 오래전에 폈잖아 하니까.
아씨! 아, 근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린데. 담배.
아니 왜? 담배 피는 게 잘못된 거야?
안 피잖아, 니.
핀다니까 원래?
담배 왜 피냐고, 니가.
담배 피는 거 보여줄까?
아니, 니가 왜 피냐고, 담배를.
담배를 왜 피냐니? 담배를 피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왜 피냐니?
안 폈잖아, 한 번도. 진짜 폈다고?
하루에 열 개 펴. 아, 담배는 여자의 보이는 한숨이기 때문이야.
아니, 아, 아 장난치지 말고. 뭔, 뭔. 아, 왜 피냐고, 피지 마.
왜? 야, 니도 담배 피잖아. 근데 왜 나는 피면 안 되는데? 나 이제 스물여덟 어른이야.
왜 거짓말 했는데?
거짓말한 게 아니고 말을 안 한 것뿐이다. 담배를 핀다고. 난 니한테 담배를 핀다 안 핀다를 이야기한 적이 없다. 거짓말한 게 아니고.
몸에 안 좋잖아. 피지 마.
멋있잖아.
아, 왜 중학생이가.
왜?
뭘 멋있어.
멋있잖아. 담배 쫙 피면서.
아, 혜지야. 혜지야.
니도 담배 피잖아. 니도 담배 피면서 왜 내한테는 피지 말라 하는데? 이유가 뭔데? 야, 그런 식으로 따질 것 같으면 니는 되고 난 안 된다는 그런 논리야? 지금? 그건 아니잖아.
그건 그런데.
네가 내 부모님도 아니고 내가 미성년자도 아니고 네가 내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는 아니지. 그건 아니지.
아니, 왜 말을 또 그렇게 섭섭하게 하는데.
네가 먼저 섭섭하게 말했잖아. 네가 먼저 말하기 전에 내한테 담배 피면 안 되지 하면서 안 된다고 딱 잘라서 말했잖아. 왜 안 되냐고. 그러니까.
죽어, 담배 피면.
니도 죽겠네.
아니, 난 죽어도 돼. 넌 죽으면 안 돼.
난 죽어도 돼.
아니, 뭘 죽어도 돼.
아니 네가 없는 세상은 나도 살갈 필요가 없어. 그럼 나도 죽어도 돼. 담배 피고 그냥 죽으면 돼.
말보로 레드 펴?
응. 멋있잖아. 피는 거 보여줄까?
아니야, 뭘 피는 걸 보여줘.
나 도너츠도 할 수 있어.
내 안 피면 안 필 거가.
응. 자, 같이 탁 마무리로 한 대씩 피고 담배 끊을까? 그러면. 자.
나는 말보로 레드 독해서 못 펴. 아, 근데.
야, 이게 얼마나 맛있는 줄 아나?
아, 좀. 그런 말 좀 하지 마라. 아, 되게. 아.
니 니는 내가 담배 핀다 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?
근데 자유민주 국가에서 뭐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뭐 네가 그렇게 말하는데 내가 피지 마라 하는 거는 꼰대고. 하고 싶은 대로 해. 이거 피는 건 괜찮아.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뭐. 안 좋지 당연히. 안 폈으면 좋겠지. 근데 니를 강제적으로 피지 마라 할 수 있는 그런 건 없, 없잖아. 근데 나중에 우리가 결혼할 때는 같이 끊어야지. 나는 같이 끊고 끊으려고 노력하자.
나 땅 가능? 가면?
그건 상관없는데. <laughs> 왜, 왜? 아니 왜?
내가 끊으면 니도 끊을 거야?
아니? 그건 아니 나도 끊고 싶다 노력할 건데.
원래 오늘부터 담배 끊기로 했는데 니 또 담배 못 끊고.
담배 안 피지. 금담연장 진짜 작살난다. 끊을게 끊을게.
언제부터?
내년 일월 일일부터 대구 내려가면 끊을게.
아,
약속은 안 할래. 그 이런 거 함부로 하지 말아 했어.
엄마 아빠 다 그래.
아, 엄마 아빠를 또 왜 그래 담배 끊는 거야? 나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는 나야. 아, 왜? 아, 왜? 왜, 아, 왜 삐지는데? 니 담배 핀다면서. 왜?
사실은 몰카야.
카메라 어딘데? 거짓말 하지 마. 니 담배 피잖아.
아, 몰카야.
피잖아. 카메라 없는데? 그럼 담배 안 피는 거야, 너? 원래 안 피잖아, 그래.
근데 네가 이렇게 쿨하게 나오면
아니, 근데 쿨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.
실패예요?
아니, 쿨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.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, 미안.
담배를 좀 줄여주세요.
아, 담배 끊을게, 진짜.
올해, 올해부터.
알았어.